반갑습니다. 일파스님입니다. 모두들 잘 계셨는지요? 스님은 이번 일본이 오사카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저 한국에 있는 저희 제자들에게 다 물려주고 비법을 전수하고, 지금은 저와 약 한 23년 동안 인연이 된 모든 분들을 축원 발복 기도하고, 그리고 일본에서 우리 조상님들이 참 임진왜란 때부터 일정시대 때 징용으로 끌려오고 위안부로 오고 탄광촌으로 끌려온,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 위해서 이 떠도는 영혼들 위해서 무료 천도하면서 마지막 인생 수양하면서 다 이끌었었는데, 스님이 고백하지만은 신기가 좀 있습니다. 천기의 신기. 이 그전에 우리나라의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이 이 국정농단 사건 때 제 예언을 했었죠. 이 천기의 신이 돌아가지고 또 말을 뱉었지만은, 이전에 이런 거 안 하려고 이 일본 땅까지 왔는데 또 계시가 내려와 스님 미치겠어요. 그리고 제가 우리가 유튜브를 제가 제일 초창기입니다. 그 전에 저희 저서 12권의 책을 썼습니다. 이것을 깨우쳐 주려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유튜브를 한번 열어보니까 참 속된 말로 개나 소나 원숭이나 무당, 스님, 뭐 목사, 참 세상이 엉망으로 돼가고 있길래 어느 것이 진실인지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저희 비법은 저 신라시대 때, 이 원효대사 때 약 한 1300년 전에 부터 내려오던 비법인데, 원효대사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원효대사께서 쓴 저서 중에 금강론, 금강삼매론, 기실론서, 그분이 1급 비결수 중에 기적의 세계를 보여줘라. 그 세계를 보여줘라. 이 말이 뭐냐? 의연진여, 이연진여라. 이 모든 중생들을 말로를 감동시킬 수 있으나 결국에는 눈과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기적의 세계를 보여줘야 지금은 알아듣는다. 앞으로 요즘 유튜브 보니까 그냥 이걸로 조금 배워가지고 기자를 시켜가지고 동영상을 만들고 결국에는 우리 국민들이 피해를 받고 있어. 왜? 어디가 진실인지를 모르니까. 스님은 일본 땅에 있지만은 너무나 답답해서 앞으로 시간만 난다면 이 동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리고 정치, 사회, 경제, 방송 어느 분야를 보고 저 의견은 이렇습니다. 표현할 거예요. 현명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단 스님이 이걸 안 찍는 이유가 또 동영상을 많이 찍으면 저를 만나려고 합니다. 만나려고. 저는 만나지 않습니다. 누구도 만나지 않습니다. 제가 남은 인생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이 영혼 공부를 해야 했기 때문에 이 일본에서 우리 임진왜란 때 잡혀가신 우리 조상님들 무려 천도, 더 오키나와에 끌려간 우리 장병들, 또 위안부들, 탄광에서 돌아가신 북해도에 이런 분들 위해서 천도하다가 일생을 마칠 겁니다. 저 만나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2018년 대박나는 무술년 운, 어떻게 하면 운이 들어오느냐. 2018년 무술년 대박나는 운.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좀 많이 봤어요. 요즘 아주 무속인들이 판을 치네. 무속인들이. 또 머리 깎은 스님들이 판을 치고 있어요. 자기가 뭐 신처럼.
거기에 보면 꼭 삼재, 이 옷을 삼재다, 날 삼재다. 참 개똥 같은 소리 많이 합니다. 제가 이 한국에서는 이 방송을 찍을 때 이런 욕들을 하면 검열에 걸리죠. 요새 찍지도 않지만은 일본에 오면 제가 욕쟁이입니다. 진실을 표현하려면, 즉 원효대사께서 표현하는 눈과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기적의 세계를 보여주려면 강력하게 욕을 하니까 좀 알아듣더라고. 왜? 요즘 개새끼들이 많아요. 일본에는 이 방세씨, 방세씨, 저 방세씨다. 성은 씨씨요. 이름은 방세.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방세씨. 거꾸로 하면 됩니다. 즉 한국에는 너무 많아. 이게 너무 많아. 자, 지금 앞으로 이 동영상이 10부, 20부, 100부, 200부가 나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25년 동안 스님 생활을 하면서 느껴왔던 거 여러분이 평가하십시오. 어느 게 진실인지. 왜? 이것을 행해야만이 여러분은 좋은 운이 들어옵니다. 부자가 됩니다. 건강해집니다. 요 밑에 자막에 보면 저희 제자, 도우, 도화, 달마 많이 있습니다. 궁금한 거 카톡으로 질문하신다면 일본어로 카톡이 옵니다. 제가 그걸 보고 즉문즉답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평가는 여러분이 하십시오. 그리고 살아온 저희 운명, 모든 실화적인 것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2018년 대박나는 좋은 운이 뭘까? 무술년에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올해의 운수를 먼저 예언해야 되겠죠. 보통 우리 역학이나 영이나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예언한다는 것은 음력으로 합니다. 음력으로. 근데 요새는 양력으로 해버리자. 또 무당들은 양력으로 다 예언을 해버렸어. 음력으로 합니다. 무술년은 토토, 뒤에 창에 나오겠지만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기운이 좋지가 않습니다. 기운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 무속인들은 뭐 쥐띠가 어떠니, 개띠가 어떠니, 말띠가 어떠니. 우리 대한민국이 인구가 약 5천만, 4,500, 5천만이라 그러는데 역학 공부를 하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12지지입니다. 12띠인데 이걸 논해버리면 개띠가 몇 명입니까? 300만 명이 넘어.
말띠가 300만 명이 넘고, 그런데 모든 걸 아는 것처럼 삼재풀이를 해야 된다. 뒷장에 또 나오겠지만은 삼재 이야기하면 방세씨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저 동영상 보시고 왜 이걸 강조하려고 스님이 이걸 강조하려고 삼재 이야기하면 침을 웩 해가지고 가래가 나옵니다. 얼굴에 탁 뱉어버리세요. 그건 인간이 아니니까. 사기꾼이니까. 그 다음에 구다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천도자라 그럽니다. 왜 이리 흥분하느냐? 한국에서도 이런 걸 많이 느껴가지고 진짜 한국이 싫어서 일본에 왔더니 이 교포들을 만나면 한국에 온 무당들이 출장을 와가지고 또 이걸 써먹어가지고 망조 들여놨어. 이 비구니들 엊그제 저하고 만났어. 이 도톤부리에서 그냥 한 대 때리려고 내가 도망가 버리더라고. 이 스님들 이거 알면 안 되거든. 근데 우리는 모르잖아. 스님은 이 흥분을 좀 잘하죠. 그래서 2018년 무술년 대박나는 좋은 운이 뭐냐? 운을 만들어야 됩니다. 운 어떻게 만드느냐? 어떻게? 또 삼재가 있다는데 왜 난 삼재가 아니냐? 이것을 제가 이제 차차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제가 그전에 끝으로 다시는 동영상 찍지 않겠습니다. 이랬는데 갑자기 나왔잖아요. 이 무술년에 신기가 좀 있다 보니까 신의 계시로 이래야 이 대한민국이 잘 된다. 이걸 가르쳐라. 저 여기 나올 때 라면 하나 먹고 나왔습니다. 스님 돈 없습니다. 내가 할 일 없어서 찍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 요 정도로 인사를 하고 다음 장에서부터는 과연 왜 삼재가 있는 사람한테 가르침을 뱉으라 그랬냐? 왜 방세 쉬라 그랬냐? 여러분 알면 속지 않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방송이 엉망으로 만들어버리고 수행자가 엉망으로 만들어버리고 뭐가 뭔지를 몰라. 알아야 삽니다. 알아야 삽니다. 끝으로 우리가 좋은 운을 만드는다는 것은 태어나서 죽는 그날까지 우리 자녀가 잘되고 다치지 않고 돈 잘 벌고 승진되고 건강하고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내가 운이 들어오려면 저 1월 30일 날 새해에 바닷가에서 해 뜨는 것도 보고 또 유명하다는 무속인도 찾아가 보고 교회도 가고 성당에 가고 절에 가는데 도대체 해답을 못 찾아. 도대체. 그러다 보니까 삼재가 떴다. 이 동영상 보니까 참 따발총이 있으면 쏴 죽일 놈들 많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2부부터는 스님이 물 한 컵 먹고, 즉 원효대사께서 1급 비결술 중에 기적의 세계를 보여주라. 의연진여, 이연진여라. 말로 썰을 풀어가지고 감동시킬 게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보여주는 이런 비법을 제가 25년 해왔지 않습니까? 예언 다 해주니까 저 서울구치소에 전 대통령 저 박근혜 저 보세요. 저 이재용이 이 10년 동안 설명해줘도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이 뜻이 뭐냐? 이 대한민국에는 이 정신병자가 너무 많아. 왜? 주위에 홀렸기 때문에. 다음 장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2018년 무술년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스님은 축원합니다. 좋은 운이 들어오는 비법을 다음 장부터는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